요한복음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빛 되신 예수님께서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또 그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삶에 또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시면 예수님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고 사망 권세와 삶의 모든 어둠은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 영생을 누리고 이 땅에서 충만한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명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 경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눈에 보이는 기적만을 바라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꼭 어떤 기적을 보아야 믿겠다라는 마음과 내 삶에 어떤 굉장한 사건이 있어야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겠다는 그러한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표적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러나 표적이 신앙생활의 전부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37절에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삶의 수많은 표적들이 우리의 신앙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들이 경험한 기적이 그들의 신앙을 보장하지 않았고 그 기적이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교회 믿음의 선배들은 수많은 이적들을 맛보셨지만 그것은 자칫 기복신앙을 부추기는 방향으로 잘못 나아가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표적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표적만을 바라는 신앙이 위험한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표적을 소망하는 이유는 내 삶에 나 자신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나 말씀보다 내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내 삶에 내가 원하는 기적들이 생겨나서 문제들이 해결되기 원하는 것입니다. 1월에 살폈던 요한복음 6장에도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표적을 바라는 그 중심에 예수님이 아닌 우리 스스로가 자리 잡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42절과 43절을 보아도 신앙을 숨기는 사람들의 특징은 내가 어려운 처지에 놓이는 것이 싫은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에 바울처럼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전진하는 사람들은 내가 어려운 처지에 놓이는 것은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무엇보다 예수님이 중요하고 그들에게는 무엇보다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37절의 말씀처럼 많은 표적이 우리의 신앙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추구하는 그 중심에는 지독한 자기 숭배의 삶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적과 표적은 신앙을 위한 완전한 해결책이 아닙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가 내 신앙과 가정의 신앙을 위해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표적, 기적이 아닌 예수님 자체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가정의 중심에 철저히 모시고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베푸시는 표적만이 아닌 예수님 자체를 닮아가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네, 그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구원받는 길이요 구원받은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예수님으로 삶을 채우시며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을 채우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공허한 마음 혹은 분주한 마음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참된 샬롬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